높은 빌딩 숲 그 사이 어딘가 나지막히 울리는 노랫소리 그 누구의
포스트 이효리 후배들은 근데 사실 저도 누가 저한테 포스트 누구, 뭐 포스트 엄정화다, 뭐 포스트 김완선이다 하면 그렇게 와닿진 않거든요. 종원이 종원이고 저는 저고 이게 사람마다 다 너무 틀린 것 같은 거예요.
음.
근데 그 누군가를 포스트로 찾으려다 보니까 자꾸만 그 기대에 못 미치면 아, 아니야, 아니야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거를 포스트 누구를 찾는 거는 되게 약간 옛날식의 생각인 것 같고, 지금은 워낙 다양하고 개성 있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포스트 누구를 찾기보다는 각자의 개성을 봐주면 거기서 또 누군가 새로 치고 올라오지 않을까. 저는 오히려 아이유 같은 친구가 포스트 이효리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섹시하고 저랑 비슷하게 하는 것보다 그냥 아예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어떤 음악적으로 위치를 딱 구축하는 그런 친구들이 오히려 포스트 뭐 불린다면 그렇게 불릴 수 있지 않을까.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